안녕하세요, underKG 7입니다. 샤오미 부스에 와 있는데요. 샤오미가 이번에 폰 세 종류를 발표했죠. 미 믹스 3 5G, 샤오미 미 9, 그리고 미 9 특별판까지, 뒷면 투명인 것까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합시다. 제일 눈에 띄는 거는 미 믹스 3 5G예요. 사실 요거는 전에 이미 예고를 했던 물건이죠. 미 믹스 3가 이렇게 bezel-less 폰이거든요. 원래 있던 폰에 5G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얘는 bezel-less인데 전면 카메라가 어디 있느냐? 슬라이드 하면은 이 뒤쪽에 나오죠. 이 뒤쪽에 있는 카메라도 듀얼이에요. 24메가 2메가픽셀이기 때문에 이제 전면으로도 인물 모드를 쓸 수 있는 거죠. 전면으로도 라고 제가 얘기한 이유는 후면에도 이렇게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요. 후면에 12메가픽셀에 12메가픽셀, f1.8에 소니 IMX 363이랑 f2.4에 삼성 S5 K3 M3 플러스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서 이걸로 인물 모드를 쓸 수 있고 지문인식 센서가 뒤에 달려 있어요. 이제 요 5G 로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걸 통해서 2G, 3G, 4G는 물론 5G까지 쓸 수 있어요. 얘는 이제 유럽 통신사를 통해서 출시가 될 건데 5G가 들어갔다는 말은 당연히 스냅드래곤 855가 탑재됐다는 얘기랑 똑같죠. 6기가 램에 64기가나 128기가 스토리지로 구매할 수 있고 배터리가 3800mAh예요. 뭐 그 외에 이 왼쪽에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 요즘 한창 유행하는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이 있고요. 길게 눌러서 얘기를 해도 되고 오른쪽에 전원 버튼, 볼륨 키가 있고요. 이 슬라이드 구조 같은 경우에는 반자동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슬라이드 폰들 중에 이제 이렇게 착착 해가지고 자석 써가지고 되는 거 있죠. 그런 느낌으로 됩니다. 요거 보면 항상 유격을 걱정하시는데 약간 있는 것 같기는 하죠. 틈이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슬라이드 구조기 때문에 나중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얘는 방수 방지는 안 되고요. 뭐 그 외에 나머지는 이제 고속 무선 충전을 10W로 지원을 하고 고속 충전 당연히 되고 퀵차지 4 플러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뭐 블루투스 5.0, 뭐 와이파이 AC까지 다 지원이 되고 저조도 촬영도 굉장히 좋대요. 이제 얘는 12메가픽셀이잖아요. 얘를 4개 픽셀을 하나 모아가지고 6메가픽셀로 저조도 사진을 개선할 수 있다. 그리고 960프레임 슬로우 모션도 되고 야간 모드도 따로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인터페이스는 그냥 항상 보는 MIUI가 MIUI 10이 들어가 있어요. 안드로이드 베이스는 9.0 파이고요. 이렇게 제스처도 들어가 있고 나머지들은 뭐 제가 샤오미 리뷰에서 보여드린 것과 비슷하죠. 인터페이스는 동일하니까 이렇게 슬라이드 구조로 있는 게 특징입니다. 5G가 되면서 가격이 올랐어요. 원래는 이거보다 저렴했는데 이건 유럽 기준으로, 이제 유럽 기준에 딴 동네보다 비싸기는 한데 여하튼 599유로예요. 76만 원 정도 합니다. 5G가 되면서 다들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뭐 여러모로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미 믹스 3 5G였고요. 요거는 5G 모델은 없는 거고 원래 4G 모델에 있는 건데 이제 특별판으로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고궁 박물관 특별판으로 이렇게 특별한 디자인의 케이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완전 신형 플래그십 스마트폰 미 9이에요. 여기 위에 물방울 노치가 있고 전반적으로 bezel-less 디자인을 완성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갤럭시 S10 같은 거랑 비교하면 사이즈 차이는 요 정도 납니다. 베젤이 조금 차이가 나긴 한데 뭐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죠. 얘 같은 경우는 6.4인치의 FHD 플러스 해상도 삼성 아몰레드 패널이 들어가 있고 고릴라 글라스 6예요. 그리고 뒤쪽 카메라가 48메가픽셀, 메인 카메라가 48메가픽셀, 소니 IMX 586이고요. f1.75에 꽤 커요. 2분지 1인치 센서가 들어가 있고 초광각 카메라도 AF를 지원하는데 걔는 16메가픽셀 f2.2, 그리고 2배 줌을 지원하는 망원 렌즈 12메가픽셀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걔는 f2.29 AF도 지원하고요. 촬영할 때는 레이저 AF를 사용할 수도 있고 LED 플래시 있고 이렇게 후면은 유리예요. 후면 유리이기 때문에 고속 충전 지원하는데, 무선 충전 지원하는데 고속 무선 충전기 10W 고속 무선 충전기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기본적인 사양은 스냅드래곤 855 octa-core 6기가 램, 그리고 64기가나 128기가 storage가 있고 배터리는 3300mAh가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스처 컨트롤도 사용할 수 있고 3.5mm 이어폰 잭은 없어요. 뭐 요즘 샤오미가 다 없어가지고 3.5mm 이어폰 잭은 없고 위쪽에 적외선 포트를 통해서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 있고 Always on Display, Always on Display가 들어가 있고 지문인식 센서는 화면 내장이에요. 지금 등록은 안 시켜놨는데 화면 내장 지문인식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고속 충전은 최대 27W까지 지원해요. 번들은 18W긴 한데 호환되는 충전기만 사용하면은 27W까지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dual 주파수 GPS 들어가 있고 전면 카메라는 f2.0, 디스플레이는 최고 600니트까지 되고, 깜빡했는데 뒤쪽 요거 카메라 렌즈는 사파이어 글라스예요. 거기까지. 그리고 요건 특별판인데 미 8대처럼 뒤에 투명 에디션이 들어가 있죠. 기본적인 소프트웨어는 동일하지만 뒤쪽 디자인이 다릅니다. 그리고 왼쪽에 포인트도 있고요. 뒤쪽 디자인이 어떻게 다르냐면 투명이에요. 투명이어가지고 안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뭐 스냅드래곤, 미 9 뭐 디자인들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모형이고요. 실제로 칩셋이 이렇게 보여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예쁜 모형. 이제 스티커를 붙여놓은 건 아니고 모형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물리적으로 있기는 하는 겁니다. 이제 디자인이니까 뭐 예술적 허용이라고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후면 투명이 돼 있고 여기 무선 충전 코일도 디자인이 돼 있는 특별판도 있어요. 얘는 미 9 SE예요. 좀 더 작은 모델인데 5.97인치 FHD 플러스 아몰레드 패널이 들어가 있고 카메라는 얘도 동일하게 메인은 48메가픽셀이고요. 소니 IMX 586이 똑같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13메가픽셀과 8메가픽셀, 그리고 전면은 20메가픽셀이 들어가 있어요. 얘는 무선 충전 같은 거는 안 되고 세계 최초로 스냅드래곤 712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스냅드래곤 710보다 조금 성능이 나아진 물건인데 6기가 램에 64기가 그리고 128기가 storage 중에 고를 수 있고 배터리는 3070mAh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이어폰 잭은 없고 USB-C 18W 고속 충전, 27W까지는 안 되고요. 18W 고속 충전이 들어가 있고 dual SIM 모델도 있어요. 얘도 저렴해요. 64기가 모델이 한 33만원 정도 하고 128기가 모델이 30한 8만원 정도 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여기 웨어러블도 몇 개가 있는데 여기 샤오미 True Wireless Earbuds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케이스가 나름 예쁘네요.
나름 이쁘고 뒤쪽에 마이크로 USB네요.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고 블루투스 5.0. 얘는 열면은 이렇게 true wireless cordless죠. Cordless 이어폰이 있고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하게 됩니다. 예쁘장한데 배터리는 4시간, 이제 케이스를 쓰면은 12시간까지 쓸 수가 있다 그러네요. 요건 터치로 컨트롤 할 수 있고 이제 음성 비서 사용할 수 있고. <laughs> 근데 때가 제법 타나 보네. 아, 전시회에 있는 물건이어서 좀 불공평한 얘기긴 한데 손때가 약간 타있네요. 귀여워요. 이 정도 물건이 있고 어메이즈핏 빕도 있네요. 아, 굉장히 네, 뭔가 닮은 것 같은 디자인인데요. <laughs> 굉장히 재밌게 생겼네요. 아, 이제 뭐 죄송해요. 걷는 거, 자전거 타는 거, 이제 실내에서 뛰는 거, 그리고 외부에서 뛰는 거 추적되고, 그러니까 운동하는 거 추적되고, 메시지 읽고, 뭐 그런 것들 알림하고, 안드로이드 폰 옆에서 잠금 해제 같은 거 지원하고요. 뭐 그런 기능들, IP68 방수 방진되고 최대 45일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밴드가 끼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32g 밖에 안 하는 경량이라는 게 최대 장점이고, 뒤쪽에 심박수 센서도 있고요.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요거는 간단히 요 정도로만. 이제 그게 조금 지나치다고 생각하시면은 여기에 어메이즈핏 스트라토스도 있어요. 얘는 조금 어디서 좀 덜 본 것 같은 <laughs> 물건의 디자인인데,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버튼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50m 방수가 되고, 여기에 2.5D 글라스가 들어가 있죠. 이런 식으로 터치로 조작을 할 수도 있고요. 운동 같은 거 트래킹은 당연히 되고, 블루투스 헤드폰을 연결해 가지고 스마트폰 없이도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GPS랑 글로나스 탑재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달리기 할 때 추적도 기록도 할 수 있고, 얘는 대신에 기능이 많은 만큼 배터리가 조금 더 적게 가요. 얘는 5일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뒤쪽에 심박수 센서 있고, 충전은 무선 아니고 여기 포트를 통해 가지고 하는 방식이에요. 이제 사이드에 이렇게 카본 디자인도 되어 있고요. 네, 여기까지 샤오미 제품들을 모두 살펴봤는데, 뭐 가성비도 가성비지만 이번에는 조금 가격이 올랐죠. 여전히 다른 회사들이 <laughs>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저렴한 편이긴 한데, 제품들은 제법 뭐 샤오미 거 항상 튼튼해 보이죠. 잘 만든 것 같은데 뭐 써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니까 제가 써보고 나중에 기회가 닿으면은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끝!